I'm down. Need backup.
오, 총소리.
Contact with enemy.
죽으셔야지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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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너무 죄송스러우니까 제가 죽어드릴게요. 게임 끝날 것 같아. 야, 죽여, 죽여. 죽여, 죽여. 그렇지. 자, 게임을 시작하지. 자, 과연 기적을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뚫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. 저기 지금 꼭대기 2층에 사람들 다 잡혀있고. 해보자. 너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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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한 명 제거해주고. 여기 지금 지뢰가 겁나게 많을 거야. 자, 아이고, 봐봐. 지뢰가 지금 사람이 6명이라서 지금 지뢰가 한 12개 정도 박혀있을 거야. 여기 아직 인원이 너무 적은데? 걱정된다. 자, 일단 쭉 가가지고 여기에 저쪽 2층 집에 아무도 없나?
Enemy in sight.
발소리가 들리는데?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아, 지뢰! 야, 이거 봐봐. 앞에 지뢰가 몇 개야! 와! 이거 빨리 초반에 좀비를 많이 만들었었어요. 지금 좀비 지뢰가 너무 많아가지고 뚫을 수가 없어. 야, 이건 지겠다. 이건 뚫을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도 한번 기적을 노려볼까? 아, 애초에 그냥 이 3층 집 공략할 거. 이건 내 판단 미스다. 자, 기적을 한번 노려보자. 여기로? 야, 치사하게 저기 있냐. 이거 졌어, 졌어. 이거 못해. 이거 못 뚫어! 하나 더! 오케이, 잡았다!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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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자, 30초. 아, 부활 신호탄을 설치할 시간이 없었네. 자, 한 명만 더 잡자. 한 명만 더. 3층에 없어?
Enemy in sight.
오케이, 지금 위에 있거든요? 자, 이거 마지막 찬스야. 이거 놓치면 끝난다. 야, 빨리 가, 빨리 가. 달려. 오케이, 하나 잡았고. 오케이, 하나 잡았어. 1분, 다시 또 1분도 늘었고, 이거 시간이 넉넉해. 이제 천천히 하면 돼. 천천히 합시다. 오케이, 지뢰 서줬고. 달려, 달려, 달려. 너 먼저 가. 쭉 가, 쭉 가, 쭉 가, 쭉 가. 자, 내가 희생할게. 오케이, 잡았다. 자, 다음. 자, 2명 남았어. 2명 아마 이쪽에 있을 거야. 자, 저기 있죠? 지뢰, 씨. 잘 가시고요. 나이스 홈런.
Target's in sight.
자, 마지막 여기 있어. 아, 제일 까다로운 데가 있네. 자, 페넥이야, 페넥이야. 잡을 수 있어. 한 대. 아, 잡아, 잡아, 잡아. 오케이, 승. 자, 아무나 멋지게, 응? 바이러스의 숙주의 노예가 되어주시죠.
세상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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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상대방 거였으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그게 지금 표시가 이걸 몰라요. 야시경 꺼가지고. 그래서 당연히 우리 팀 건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. 숙주가 던진 지뢰였어. 와! 구분할 수가 없어요. 다 그냥 초록색으로 표시돼서. 자, 남 생존자고 저 밑에서 소리가 났어.
Reloading. Cover me.
자, impostor 사망하셨고 저쪽에서 아마 부활할 거야. 저 끝에. 자, 저기 예의주시합시다. 좋아.
Target's in sight.
자, 그 사이에 이쪽으로 달려오셨어.
Reloading. Cover me.
잡았고요. 아마 저쪽에서 계속 부활할 것 같은데? 지금 저쪽 진영에 우리 팀이 있어가지고. 자, 권총 소리. 조심조심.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어. 없어. 일단 이쪽, 저기 있다. 반대편, 아, 반대편으로 그 사이로 갔구나. 자, 아이고, 드디어 희생자 소출되기 시작했고. 네, 이번에 확실히 여기서 부활한다. 100% 확실. 오, 거봐, 거봐. 지뢰 맞고 가셨어. 야, 뒤 조심해! 아이고, 까비, 까비.
Reloading.
살려줄 수 있었는데. 아깝다.
Enemy in sight.
안녕하세요. 자, 순사기주. 일로와. 오케이, 잘 가시고요.
Reloading. Cover me.
자, 또 부활하나? 일단 이쪽은 사수 했고요. 자, 반대쪽이다. 이쪽 가서 이쪽이다. 이쪽. 자, 저쪽 있죠? 오, 다 죽었어. 안 돼!
Reloading.
우리다! 오!
Changing mag.
사람들 많다.
Reloading.
좀비들 많아. 자, 이분 여기서 뭐 하시나? 따라락. 없애주고.
Reloading.
저도 따라락. 오케이, 실패.
Reloading. Cover me.
자, 이거는, 아, 이거 계속. 와, 큰일 날 뻔했다.
Changing mag!
오! 오, 정신없어. 씨. 자, 서기 살려, 서기 살려, 서기 살려. 자, 저 좀 살려주세요. 저 죄 없어요. 내가 지은 죄는 그냥 impostor로 안 태어난 거. 그거밖에 없어.
Enemy contact.
저. 저기 가시고. 자, 몇 kill 했어? 8kill밖에 안 했어? 아직 갈 길 멀었습니다. 자, 이제 대충 여기다 설치해주고. 자, 여기서 한번 존버를 해봅시다. 자, you shall not pass다, 이것들아. 자, 우리 팀이고. 아, 저쪽 반대쪽이, 솔직히 저 반대쪽 진영이 더 지리적으로 좋은데, 얼떨결에 이쪽으로 왔네? 오케이, nice.
Changing mag.
큰일 날 뻔했고. 자, 우리 둘이 여기서 버티고 있으면 이쪽으로 부활 안 할 거야.
Reloading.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잡았고.
Reloading!
오케이, nice. 자, 체력 한 칸 증가했고요. 잡았고.
Reloading. Cover me.
오야, 너 죽을 뻔했어. 조심해라. 빨리 체력 채워, 체력 채워. 오케이, nice shield. 자, 어시스트.
Reloading! Cover me!
자, 끝까지 사수합시다. 자, 뚫을 수 없죠? 뚫을 수 없어요? 자, 이제 그 감시포탑이 없어졌고요. 잡았고.
Reloading.
오, 큰일 날 뻔했다, 씨. 장전! 오케이.
Reloading!
방금 진짜 위험했다.
Changing mag.
장전해? 야, 잠깐만. 와, double kill!
Reloading.
야, 새끼 뭐 진짜 적폐야, 적폐. Nice.
Reloading.
자, 18 kill. 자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Enemy contact.
자, 이거 아마 그 감시포탑으로 죽인 게 있어가지고 바로 20kill에서 핵폭탄이 나오진 않을 거야.
Reloading.
아, 여기다 설치하자고 저기다 설치하지. Nice.
Changing mag!
자, 됐어, 됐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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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몰려온다, 몰려온다. 야, 뒤치기 조심해라. 핵폭탄은 나왔는데, 핵폭탄은 나왔는데, 핵폭탄은 나왔는데.
Reloading. Cover me.
제발, 제발, 제발. 안 돼! 지켜, 지켜! 무조건 지켜! 오케이! 형 이겼어, 이겼어. 이제 생존만 하면 돼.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너 도끼 들고 튀어.
Enemy contact.
도끼 들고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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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케이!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이거지. 아, 제발. 아, 도끼 든 게 마음에 안 들어. 내가, 아! 얘들아, 나 좀 도끼 좀 던지자. 오케이, 잡았고. 한 번 더 있었지? 잡았고. 너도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케이, 잡았고. 나 지금 매우 화났어. 아, 새끼 뭐, 까비. 저 도끼였으면 잡았다. 여기 안에 계신다고? 오케이. 하나. 잘 가세요. 왜 여기 숨어 계시지? 여기 매우 안 좋은 자리인데?